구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
자연스럽게.
자, 어서 와봐. 이 모자 씌워봐.
아, 일단 그 안 치고 영인이가 이 각도까지 다 잡고 다 들어가 있고 그때 안 치면 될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걸려. 잡아, 잡아 뜯어.
이 실은 뭐냐?
그냥 명주실 여기서 준 건데 그냥 장수의 의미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장식으로.
자, 하자.
아니, 지금 영인이 동영상 찍고 있어. 울지 마, 예수야.
아이고, 우리 예수 백일날 힘들게 하네. 왜 또 엎어버렸어? 이 컵 여기다 가져가면 되냐?
아니, 이거 씹으면
아버님한테 받은 거 아니지? 기념으로?
진짜 잘 가는 것 같아. 어? 이거 뭐 우리 인생이 문제가 아니라 선영이를 이러면은 여기 그 이런 거리가 아니라
자, 우리 한번 건배하고.
조금만 힘내라. 오늘 얘기 걸려니까.
자, 이게 건배하고 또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. 남았습니다.
무슨 또 이벤트요?
응? 아우, 너무 좋고 오늘 너무 좋고 우리 우리 유서방 우리 식구 된 것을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, 이제 아내가 생일을 너무 저기 지내갔지만은
자, 진짜 맛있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제 생일 뭐예요 이거 어머니?
이것도 뭡니까?
이거 뭐야 뭐야 이거?
전자담배 같은데요?
어, 생일 선물.
감사합니다.
생일 선물.
아, 감사합니다.
뭐야, 뭐야, 보여줘.
아, 어머니 이거.
우와!
아, 갔을 때 너무나 애들한테 정말로
이 자리, 예.
아유, 뭘 말씀을.
꾸준하게 잘하시고 내가 너무
네.
너는 지금 느껴요.
어 그랬어. 어.
영찬이는 장가 잘 갔다 하고 빨리 인사 해봐. 빨리.
영찬이 결혼 잘 갔다.
며느리 생일 일월 팔일이요. 얼마 안 남았어.
근데 우리는 그런 거 생각도 못했어.
그러니까 잘 기억하고 있어.
아니요. 제 생일날 안 처음부터
생일 아니 처음부터 생일 지내봤는데 더.
<laughs>
어때? 엄청 세던데?
네, 몇
아니 나는 세고 어쩌고 나는 그냥 뭉탱이 뭉쳐서 먹으려고.
이거 버리면 되죠.
아니요, 왜 버려?
거기서 쉽게 얘기해서 그 추세 같으면 한 달, 한 달 조금 버텼으면 십억이 될 것 같더라고. 근데 그 상황이 찰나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이 사람 거 내가 이렇게 보고 어쩌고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지금도 한 사억 이천 정도 수익은 나 있어요. 현재도. 근데 그렇게까지 올라간 것이 보이, 눈에 보이기 때문에, 예, 한번.
한번 올라간 거지.
이게 왜 금방 빠져요? 봐봐. 오억이 칠억 되고 칠억에 십 퍼센트면 칠천이잖아요. 그럼 그 다음 달에는 칠억 칠천에 십.
세명아 그거 과자 어, 좀 더 따로 놔.
여기 여기 있어요.
여기 많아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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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정말
지금 피곤해가지고 일어났는데 나.
이거 꺼, 저거, 저거, 아이고, 추워, 이거, 이거 불 끄고. 추워, 에어컨. 에어컨 다 이거, 야, 이런 거 왜 찍냐, 그래라?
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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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계세요.